꽁이가 산책을 상당히 좋아해요. 예, 그런데 꽁이야 산책할까 그랬더니 너무 좋아갖고 껑충 뛰다가 뒷다리를 그 바닥에다가 접질린 것 같아요. 그래서 낑 거렸는데 걷다가 자꾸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바로 병원에 거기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더니 좀 디스크 파열된 것 같다고 그래서 수소문해서 연결해서 여기로 오게 됐어요. 네.
강아지 후지마비의 원인으로는 다양한 원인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우선 가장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거는 디스크 탈출에 의한 압박이 있을 수 있고, 척수에 있는 종양이나 아니면은 척수염, 그리고 혈전, 아니면은 연골색전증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얘기하는 경색 같은 비슷한 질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경 상태에 따라 가지고 저희가 보통 마비 환자들은 5단계 정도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1단계는 그냥 등을 만졌을 때 통증이 있다거나 살짝 비틀거리거나 살짝 끄는 정도의 증상이 있는 게 1단계, 2단계는 살짝 다리 힘이 빠져서 걷다가 한 번씩 미끄러진다거나 조금 비틀거리는 게 조금 더 심한 경우가 2단계고요. 3단계부터는 아이가 걷지를 못한다는 건데, 3단계는 그래도 다리를 움직이고 살짝씩 끌지만 아예 부증을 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끌고 다니는 경우가 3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 5단계는 아예 못 움직이고 다리 움직임도 없는 상태라서 심각한 상태인데, 그 중에서도 4단계는 심부통각 반응이라고 해서 뼈를 꼬집었을 때 아파하는지를 보는 건데, 그 통증 반응이 있는 경우가 4단계, 그리고 5단계는 뼈를 꼬집어도 아파하지 않는 단계라고 해가지고 5단계인데, 이 5단계인 경우는 사실 예후적으로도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와서 진단을 받고 영상검사를 하고 할 수 있는 처치나 치료를 최대한 빨리 받아야 되는 상태입니다.
꽁이는 저희 쪽에 처음 왔을 때부터 뒷다리를 아예 못 쓰는 상태로 내원을 하게 됐고요. 4단계 친구들은 이제 약 먹고 관리하는 걸로는 걸을 수 있는 확률이 한 60% 정도로 보고 있고, 수술적 처치를 했을 때는 거의 93% 정도, 훨씬 예후가 좋기 때문에 빠른 수술을 위해서 MRI를 촬영하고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디스크 수술은 우선 MRI를 촬영을 통해서 어느 부위의 디스크를 제거할지를 먼저 결정을 하게 되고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창냄술이라 그래서 그 척추뼈에 옆부분을 뼈를 제거를 하고 그 안에 있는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압박하고 있던 디스크를 제거하고 있는 것과 그리고 그 옆에 부분 뼈를 창을 내놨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감압 효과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수술을 할지 말지, 그리고 아기가 예후가 어떻게 될지를 가장 판단하는데 꼭 필수적인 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MRI를 촬영을 하면은 원하는 부위를 정하고 그 부분 해당 부위만 찍기 때문에 이게 목 때문인지 허리 때문인지 아니면 머리 때문인지 일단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판단을 할 때 신경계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저를 포함해서 다른 과장님까지 두 분이 계시고 다른 선생님들께도 교육이나 이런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계 검사를 통해서 해당 부위를 국소화를 잘 시킬 수 있고, 그리고 또한 만약에 추가적으로 다른 부위를 찍는다고 하더라도 마취 시간이나 MRI 촬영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아이한테 부담을 주지 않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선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디스크 수술을 이제 엄청 작은 소형견에게 실시할 당시에는 마취 중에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을 함으로써 수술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마취를 통해서 안정적인 수술까지 이어질 수 있게끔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고, 그래서 디스크 수술뿐만 아니라 시간이 길어지는 마취를 하게 될 당시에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아이에게 마취에 관련된 이벤트들이 발생할 시간들이 늘어나고 그만큼 가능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취 관리는 조금 더 정밀하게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잠을 자는 것 같지만 우리가 인위적으로 잠을 재운 것이기 때문에 환자의 기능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특히나 호흡 관련된 기능과 그리고 심장에 관련된 기능, 심혈관계에 대한 기능을 잘 유지하도록 저희가 잘 보조를 해주고 있는데요. 마취 중에는 그 두 가지 기능이 억압이 되기 때문에 숨을 못 쉬거나 또는 숨을 잘 내뱉지 못해서 발생하는 합병증들도 많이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심혈관계, 심장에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혈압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많은 조직과 많은 장기들의 피가 잘 가지 못해서 장기 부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방을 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목표고 지금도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예방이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환자를 마취 전 검사를 통해서 이런 위험 요소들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하고, 위험 요소가 있다면 마취 중 모니터링을 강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상이 생긴다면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는 약물들이나 또는 또 다른 처치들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저희 마취팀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통증 관리는 환자의 예후에, 환자가 회복되는 것에 굉장히 좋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진통은 항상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마취 전에는 수술 부위에 관련된 국소 마취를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수술 중에 이제 진통 관리는 수술의 종류에 따라서 그리고 환자들이 아파하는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심전도나 산소 포화도 그리고 이산화탄소 배출량 여러 가지들을 통해서 환자가 지금 아파하고 있는지 안 아파하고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취 이후에, 수술 이후에 진통 관리는 저희가 마약성 진통제를 통해서 강력하게 진통을 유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얻는 이점은 퇴원도 빨라지고 환자들의 식욕이 굉장히 늘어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환자들의 이제 통증의 정도가 줄어들게 되면 회복 시간도 당연히 빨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전중 후로 진통의 방법이 달라짐으로 인해서 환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아파하지 않도록 저희는 계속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호자분들이 해줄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아기가 걷지 못하는 상태일 때는 서는 것부터 연습을 좀 해야 돼가지고요. 그래서 아기를 좀 잡아서 좀 세워놓는 연습, 좀 서는 것부터 연습을 천천히 하다가 그게 좀 잘 되기 시작하면은 아기들 조금 조금씩 걷는 연습, 무리하지는 않지만 그냥 평지에서 걷는 연습 좀 하게 되고, 다리 굽혔다 폈다 하는 스트레칭 같은 거 좀 자주 해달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허리 디스크 환자다 보니까 너무 무리한 움직임이 좋지는 않고요. 그리고 아기를 이제 들어 올리실 때 허리가 꺾이는 게 이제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허리 쪽부터 다 받쳐서 안아주시는 게 주의사항일 것 같아요. 그리고 철저하게 운동 제한이 필요하기는 하거든요. 디스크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무리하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살려야 된다는, 네. 그리고 저희 꽁이는 저희가 분양받을 때도 1년 5개월을 기다리고 분양을 받았거든요. 예, 신청하고. 그래서 저희 온 가족이 이제 막내 자식이기 때문에, <laughs> 예. 그래서 바로 걸을 때마다 너무 행복하죠, 이제. 온 가족이 꽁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이제 꿀이에요, <laughs> 진짜. 네.
진짜 살아서 다시 들어오는? 예, 그래서 더 사랑스럽고 더 잘해줘야 되겠다는 그런 거. 그리고 저희는 계속 꽁이를 자식처럼 막내 아이처럼 진짜 사랑하고 끝까지. 예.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